딴딴. 안녕하세요. 애니멀해수인TV의 해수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 집에 왔는데 저번에 베리 그 수영 영상에서 나왔던 그 베리가 이쪽 어딘가에서 없어졌다고 해요. 집이 여기랬지? 집이 여기래요. 근데 여기에서 탈출했나봐요.
갑자기.
그래가지고 여기 아니면 뭐 여기 여기 이런 데에 뭐 해시 맞지?
응.
해시를 놔뒀는데 그걸 먹었대요.
다 없어졌잖아, 여기 다.
그래가지고 여기 어딘가 있다는 얘긴데 혹시 보이시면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. 이런 데 있나?
근데 단
있나요? 없나?
내가
우리 애기는 있어요.
이거를 여기다가 놨거든?
응.
여기다가
안녕하세요.
콩이에요.
놨는데 없어졌어.
없다고 하나가?
여기다 한 개 놨었는데 여기로 가 있었어. 베리가 맞다는 거 아닌가?
왔다 갔다 얘기지. 여기 안에 있나?
콩이 부스터 시동.
공이야.
이리 와봐.
없는데.
우리 애기 소개. 아가. 아가. 잠깐만. 짜잔. 아가.
하나 줘봐.
아가 그래도 똥 싸.
그러면 댓글로 한번 어디 있을지 한번 알려주시면.
아가 그래도 예. 감사하겠습니다.
얘 베리 이거 먹는다. 얘 콩 이거 먹는다.
감사하겠습니다.
그건 당연히 먹지.
알아, 이거 알아.
이거 완전 잘 먹는다.
오.
비타씨. 이거 먹을까? 이거.
이게 먹는데요.
노노노 이거 좋아하지?
근데 오늘 그건
아우 잘.
아이고 잘 먹는다.
베리 여기 어딘가에 베리가 있을 거예요. 그럼 그 보시는 분들이 댓글 한번 남겨주셔가지고 어디 있을지 한번 말해주세요.
지금
잠시만 나와봐. 내가 여기 전체를 한번 찍게.
이리 와봐.
여기 전체
우리 베리.
여기하고 저기하고 저건 하수도니까 저건 안 돼요.
내 집에서
저기하고 저기하고. 제가 혹시나 답변 남겨드리면 제가 거기에서 찾아봤으면 찾아봤다고 댓글에 남길 거고요. 못 찾아봤으면 한번 보고서 댓글 한번 얘기해드릴게요. 아셨죠? 그럼 안녕!